네, 오늘 문제 흑선으로 백을 패 없이 잡아야 되는데요. 백의 버팀에 당황하지 않는다면 완벽하게 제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문제 첫 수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중요한데요. 자, 단수 쳤을 때 그냥 넘어가는 수는 백이 패를 만들 수가 있겠죠. 패는 실패고요. 자, 이 장면에서 하나 더 키워 죽이는 수가 좋습니다. 백이 이어준다면 끊고 그냥 때리면 단수 치고 넘어가면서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백이 늘어서 버틴다면 단수치고 먹여치고 단수 교환까지 하고 나서 이어준다면 마찬가지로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백에 미친 듯한 버팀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과연 어떤 수가 있냐면, 자, 이곳을 젖히고요. 때릴 때 집 모양을 내면서 패로 버티고자 하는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흑이 막아준다면 젖히고요. 내려설 때 다시 한번 버텨가면서 두 수나 늘어진 패지만 패를 버텨갈 수 있기 때문에 흑도 주의가 필요한데요. 자, 바로 이 장면에서 가만히 꼬부리면은 패 없이 백을 잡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